이거
그냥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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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파일 한번 빨고.
가세요.
준비됐습니다.
에?
빨리.
자,
각자 구역, 각자
진짜 이 패,
네.
구역 bind.
네, 각자 어, 어차피 한 번 안 쓰니까 천천히 해도 돼요.
자, 자, 이 패만, 아.
어? 증발했다.
Blue요.
아, 증발, 증발, 블루 증발.
Purple bind 했어요.
얘 왜 안 나와?
나왔다.
왼쪽.
Blue bind.
섰어요, 섰어요.
벽 쓰는 게
요.
벽일 텐데?
사라졌다.
오벽.
아!
오른쪽, 어.
왜 purple 두 명, 두 명 있지?
헐, 레투다가 아직 안 끝났어. 와.
커플 나밖에 없는데?
저랑 선수님, 어,
곧, 곧 벽이요.
사라졌다. 왼쪽.
어, purple 와주세요.
왼벽, 왼벽.
가 있을게요.
Purple, purple.
네, purple 갈게요.
많이 못 가겠다.
퍼, 퍼플 빨리 까야 되는데. 어, 저, 어, 이제.
가운데, 가운데 중요, 가운데.
반대 쉘?
아, 이거 너무 많이 못 갔다.
뽕님 해도 한 번만요.
반대편이다.
아, 나. 나와 있어.
아, 너무 못 갔다.
너무 못 간다니까.
뭐야,
<laughs>
분수 좀요.
오벽.
오벽.
으악! 어허허.
아, 나 노블레스 안 썼구나.
천천히 쓰세요. 내 일 배 뒤를 필요 없어.
아.
오벽.
야.
어, 깜짝이야.
어, 겨우 피했다. 아.
못 봤네.
Blue 갈게요.
자, 이제 blue.
블루 할게요.
Blue 방금 벽 썼어요.
Good.
네.
강제이동.
안 와.
아, 망했다. 어떻게 하냐.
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아, 이 새끼 해독 같네. 아, 이제.
왼벽, 왼벽, 왼벽.
어, 어떡하라고, 이거.
오른, 오른쪽 조심.
어떡하라고.
게이지 좀 내놔봐.
어, shit.
아, 해도 까졌다. 어, 안 까졌네? 왜 이래?
곧, 곧 벽이에요.
아, 세상.
Bind 한번 쓸까?
<laughs> Bind, bind 될 것 같아요.
일샵 no no.
Bind go.
Bind 쓸게요, 제가. 잠깐만. 얘 어딨어?
나왔어요, 가운데.
썼어요, 썼어요.
카데나 링크를 빼고 그 주사에 쓸까요?
사실상 필요하죠.
하긴, 카, 나원은 그게 안 되니까.
오벽.
그, 그거 적용이 안 되니까.
벽.
오케이, 컷.
어.
운석 쓸 때.
오벽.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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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벽, 오벽.
벽, 벽, 오벽. 짐.
곧, 곧 쉘이요?
가깝구나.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어? 순위 못 받았어.
아!
헐, 헐.
어, 이거 맞춰서 무조건 그
이거 그, 뜨면,
에, 에.
스페이스바 맞춰서 지금쯤 아, 안 되나?
스페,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저쪽으로 가셔야 돼요.
나?
왔어요.
오케이.
어,
아, 나이스.
근데 해도 까졌는데?
타임 나이스.
어?
네.
어.
그럼 실패한 거.
그러면 시, 실패한 거, 예.
네.
아, 근데 그래도 패턴 넘, 넘어가니까.
아, 저희는, 저희는 성공했어.
그 거미줄 뜨기 전에 하셔야 돼요.
아, 나 딜 안 해, 딜 안 해. 아.
<laughs>
아니, 왜? <laughs> 대체 왜?
아, 나 삐졌어. 나 쉴 안 줘서 삐졌어. 아.
아니, <laughs> 다 받았는데.
아, 내가 잘못했네. 아, 아.
에피네아 썼어요, 에피네아.
가자.
어, 슬슬.
예, 그 아직 저항이에요.
자,
어, bind 저항이구나.
바인드.
아, 바로.
괜찮아, 퍼플 가면 돼.
저항이에요, 아직.
강, 강제 이동.
강제 퍼플.
퍼플 있으면 퍼플 딜 좀 넣어주고.
네. 지금 사라졌어.
지현아, bind 좀 걸어줘요.
오케이, 퍼플 갈게요.
나워 bind 믿지마. 어, 걸렸네.
걸렸다.
나워 bind 걸렸네.
아, 프레이가 없.
바인드 풀려요. 오벽.
어, 오벽, 오벽.
아, 죽었네.
아, 너무한데? 포션 좀 빨자.
아, 없을 것 같은데.
어, 곧, 곧 벽이에요.
이제 사, 야, 이거 조심.
구석으로 오야, 어, 오벽.
오벽, 오벽, 오벽.
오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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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벽.
오, 몰이 성공.
컷, 컷.
다 깠어요.
아깠어요.
아이씨, 밀지 마라.
벽,
어, 왼벽,
아니, 이거 어떻게
벽,
왼벽.
미쳤냐, 이거 미쳤어?
오, shit, shit,
미쳤어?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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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shit, 오,
아, 아씨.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저 죽어 있을게요. 아, 에바야.
왼벽, 왼벽, 왼벽.
또 벽이요?
또 벽이야. 아,
아씨, 저기서 벽을 쓰고 있을래요.
쉘 받았다, 그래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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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박쥐 왜 이리 튀겨?
아, 열받는다. 데카 썼어. 미쳤다.
이십이 분에 프리 되시죠? 이십이 분 프리 되시죠?
Bind 바로, 바로 쓸게요. 이거 끝나면.
오케이.
네.
어, 잠만. 증발했다. 떴어요.
강제 이동.
퍼플 딜하고 있을게요.
네.
가운데. 오벽. 왼쪽.
왼벽.
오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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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벽.
퍼플 가죠.
아.
퍼플 할게요.
벽 끝나고 퍼플 오케이. 퍼플.
벽 까고. 왼벽.
어.
오벽, 왼벽, 왼벽.
곧 벽이요. 왜 안 써?
어, 잠깐만.
아, 왼,
이렇게 안 까, 이제.
오벽, 오벽.
벽.
오.
쉘, 쉘.
쉘 가운데 쉘.
아, 퍼플 너무 못 가는데, 이거?
최대한, 최대한.
네, 최대한, 최대한.
반대쪽이다.
오케이, 좋았어.
왼벽.
와, 쉘 덕분에 살았다.
얘, 얘 근데 bind 썼어요, 얘 bind?
어, 쓸게?
뭐야? <laughs>
왜 안 써져?
근데, 아.
오케이, 블루.
넘어갈게요.
너, 블루도 또 bind 좀요.
없어.
아, 얘, 얘 저항이야, 지금 저항이야.
아, 그래?
오벽.
뭐야, 왜 갑자기 벽이 생겨?
Bind, bind 쓸게요. 썼어요, bind?
음. 십 편, 아, 아니네.
아, 저 썼어요.
에리다도 못 썼.
그, 그 노, 아, 노바야.
아깝다.
오케이, 컷.
저 벽만, 벽만, 벽만 조심.
쉘 아니야, 쉘 아니야.
벽만, 벽만 조심. 오벽.
오벽.
오벽, 오벽. 이제 프리드 썼고.
블루로 갈게요.
아, 강제 이동, 씨.
아,
아, 뭐야.
Blue, purple?
블루, 블루, 블루죠?
Blue가 나올 것 같아요.
네, 블루.
Fountain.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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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왼벽?
왼벽.
어, 아, 벽 남았다.
계기.
이야. <laughs> 야.
왼벽 하니까 서든 브리핑 하는 거. 어,
오벽,
어, 치킨.
오벽이다. 파, Fountain.
오벽, 오벽.
아니,
와, 이게, 하울링 버프 남아있나, 이거는?
에이, 확실히 리오리버가
룬 안, 룬 안 까고 바로 와서 그래요. 네.
어어.
왼벽.
왼벽.
와, 이건
오, 쉘이요?
아, 나 일
하드위로 일반 까는 게 훨씬 낫겠네.
오백, 오백, 오백.
조심, 조심.
아.
아, 개하기 싫다.
아, 아, 데카.
포션,
<laughs>
포션 쿨이라서. 이제 사, 아예 그 천천히 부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쉘이요, 쉘탐?
네, 천,
들어왔구나.
벽이요, 오백이요.
오백, 오백, 오백.
아, 턴이요.
오케이.
다섯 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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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어, 왜 이렇게 떨어져? 왜 이렇게 떨어져? 시드를 바꿔 계시고.
아, 나 시드링.
이번엔 쓸샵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형, 에피, 에피니아 좀.
네, 내가 쓸게, 이따. <clears throat> 에피어 쓸게요. 빵.
버프 다 쓰시고.
바로 bind 갈게요.
오케이, 프리드 제대로
제발.
화이팅, 제발, 이 페 화이팅, 이 페 화이팅.
쏘았다.
아, 해도 들어왔나?
이 패, 이 패 화이팅이요.
해도 쓰셨어요.
아, 해도 들어왔구나.
했어요.
알았어요.
이 패 화이팅.
저 말뚝들 가요. 무적 없고.
아이고.
무적 이제 끝나가는 거 알아.
아, 쉣. 나, 막, 많이 깠어요, 많이 깠어요.
아!
진짜 많이 깠어요.
네.
실샷 주세요, 실샷.
다음 bind 때, 다음 bind 때 끝내죠.
프리드만 제대로 싸우면.
실샷 고.
다음 bind 때 끝내, 바로 넘어가죠.
네.
바인, 그 바인드 그 몇 초야?
bind 사십 초니까 십팔 분이요, 십팔 분.
왼쪽 구석.
아씨, 거미다리, 씨.
아, 안 죽을 수 있어.
안 돼. 아.
아, 해도 빠졌네. 오, 깜짝아. 이건 죽겠다. 아.
아, 깨고 싶다, 좀.
이제 이번 bind 때 바로 균열 시작해요.
어우, 밀지 마라.
어, 거미, 쉣.
아, bind, 아무나 bind 걸어서, 극대, 극대.
이제, 이제 갈게요. 살아날게요.
썼어요, 썼어요. 아, 썼어요, bind. 아, 그냥 죽었어, 했잖아.
응.
아니, 그냥, 아니, 부활할까?
다 깔게요.
어, 부활해, 부활해.
아이고,
안 돼, 안 돼.
체력 관리, 체력 관리,
이거
거미, 거미, 거미.
체력 관리.
넘어져, 넘어가셔도 돼요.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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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해야 돼, 피해야 돼요.
아!
아!
방향전환.
망했다. <laughs>
피.
피, 피, 피.
버티기는 할만해, 버티기는 할만해.
가운데, 어제 가운데. 오른쪽.
무조건 버, 버기.
피. 크리스탈.
아, 데카 너무 썼다.
또 피.
스님이 이 페 잘하셔가지고. 아, 제발.
<gasps> 망했다.
<laughs> 잘 가요.
그거 윗점하고 더블 점프하면 넘어가.
아, 그, 텔포도 되고 그냥 위점도 그냥 안 막히더라고요. 그냥, 그냥 죽더라고요.
아, 그래. 최대한 높이 뛰면 된다 들은 것 같긴 한데.
예, 다 해봤어요. <laughs> 낚시야. 아, 게이지 다 썼다.
아, 제발, 형.
형, 오지마. 형, 형.
오지마. 오지마. 아호! <laughs> 아,
아, 잘 가. 아.
아, 팔랑크스.
씨발. 아, 그 시간 보신 분? 아, 시간 맞다.
십팔 분에 bind 걸었으니까 십칠 분 사십오 초쯤이니까 십오 분 사십오 초?
사, 한 사,
오케이.
십오 분 사십 초, 사십오 초.
십오 분 사십오 초인데.
아, 팔랑크스 사랑해요.
대충 그 정도. 아, 게이지를 쌓아야 돼. 어, 잠깐만, 내 레지링크 어디 갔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쓰실 준비요. Bind 걸어놓을까요?
No no no, 이따, 이따 끝나고 딜해야죠.
그래, 나, 나, 나쁘지 않은.
아니, 죽지 마요. 그러면 여기서.
괜찮아요.
시작이에요, 곧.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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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살아날게요. 사십일 초.
일오사이, 사이. 피하세요. 왼쪽 크리스탈. 오른쪽, 오른쪽. 크리스탈 왼쪽.
이거 죽으면 안 돼요.
오른쪽, 오른쪽. 크리스탈. 체력 관리, 체력 관리.
또 피네.
왼쪽 크리스탈.
또 피네.
오른쪽, 왼쪽, 왼쪽 크리스탈. 됐다.
됐다. 이거 다 쉬웠다.
아. 아이, 개새끼야! <laughs> 진짜! bind 쓸게요, 바로. bind 쓸게요.
음, 제발.
끝나면. 어, 어, 없어졌어. 썼어요, bind 썼어요.
좀 까여라.
어, 이거 되겠는데?
프렌즈 거, 프렌즈.
아, 씨.
아.
깨긴 안 꺼졌어.
아, 바로, 바로 돌아가면 안 되는데. 아, 씨.
어, 게이지.
일오 사이.
아,
아, 이거 위험한데. 아,
아, 제발 나한테 밀격 좀 주지 마. 제발. 아이고.
바인드 한 사십오 초 나왔어요.
오늘 해도 한 번만요.
해도요?
야, extend 개꿀이네.
아, 그거 쓰고 있어.
개꿀이네, extend.
어, 아, 아, 발견 아.
데카 다들 몇이에요?
돌게.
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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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칠이요.
황신님은요?
전삼.
저도.
데카 좀 많으신 분들 부활해서 딜.
아,
네, 계속 분신으로 딜하고 있어. 게이지가 없어, 게이지가.
네, 조금만 딜 해주시고.
망했어.
어, bind 몇 초? 라고?
이제, 이제 구 초 나왔어, 구 초.
슬슬 지랄 준비해.
네네, 슬슬 준비요.
아, 게이지 왜 이리 안 차냐?
이거 bind로 바로 넘어갈게요. 몇 초?
고고, 고고, 고고.
오케이.
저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딜, 딜, 딜.
체력 관리, 체력 관리.
죽을게요. 아니다, 내가 딜해야겠다.
네. 아, 지금은 어차피 바로 넘어가니까
피 관리, 피 관리, 피 관리.
이거 죽으면 안 돼요.
네.
오케이.
맛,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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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맞아야 돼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제발, 제발. 이거 안 돼요, 이거.
가운데, 가운데. 오른쪽, 오른쪽. 가운데, 가운데.
맛, 아, 맛.
가운, 네. 오른쪽 두 걸음. 오른쪽. 왼쪽 크리스탈.
시,
오른쪽, 오른쪽. 가운데, 가운데. 오른쪽, 오른쪽. 됐다, 됐지?
어, 됐어.
포빈드 프렌지 쓰고, 그, 유니콘 타시고, 도미니언 준비요.
아, Forbidden Frenzy 썼어.
오케이.
십오 초 쓸 바엔 시드 링 안 쓰는 게 나아.
바로 bind 갈게요.
제발 시작하지마, 시작하자마자 하지만 말아줘.
네, 처음에 히든 조심.
네, 처음에
삼 패 독
챗,
힘들죠.
조심해주세요, 독.
네. 처음에 힘 조심해요.
챗 있어서 안 죽어요.
가만히, 가만히.
어,
가만히, 가만히.
아.
bind 좀요, bind.
어, 발좀 쓸게, 잠깐만. 쓸게. 써, 썼어요, 썼어요.
Bind 걸었어요.
예, 썼어요.
십일 분 오십칠 초. 십 분, 십 분 삼십칠 초.
다음에 피하기.
네, 맞다. 다음 피한개예요.
피,
게이지 되시는 분들 지우세요.
피.
오케이. 엑스
지우는 거 도와주세요.
죽었어요. 어, 독 오른쪽, 독 오른쪽, 독 오른쪽.
여기 계세요. 어?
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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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이거 밀면 죽되는데? 아.
다음 거는 피한 거예요. 어, 칙. 아씨.
아, 씨발 놈이 진짜.
그 해도 있어요, 해도.
해도 쿨이요.
데카 여유 있으신 분들 바로 질 부탁드려요. 데카 여유. 전 사거든요.
육.
데카 오.
오늘 컨디션 최고다. 오늘 깬다.
아,
데카 여유 있으신 분들은 바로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질 주세요.
다음 거 피하는 거예요. 피.
굿, 굿.
어우 씨.
아, 뭐야, 이거 안 돼.
이건 진짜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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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독이에요, 더 독.
일어나야겠다.
독
오독.
가운데 독, 가운데 독.
왼, 독 왼.
왼쪽, 왼쪽. 가만히.
가만히. 아, 있, 익숙해지니까 낫네.
네, 하얀색 나온 거예요.
피, 피.
아, 오케이.
어우, 이거 좀 겨우 살았다, 진짜.
어, 오른쪽 계속 생기네. 지우자마자 생기네. 짜증나.
계속 지워줘야 돼요.
야, 이거 계속 찍어야 돼, 이거.
게이지 되는 분들이 계속 지워야 돼.
다음에 피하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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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아니, 가만힐 거예요. 가만히.
다음이 피하기요. 바인드 십오 초 남았어요, 저항. 피.
피.
피하기.
독서요. 오른쪽 독이요?
쉘 한번, 쉘 한번.
오독, 오독, 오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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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가만히.
가만히.
바인드, 바인드 쓸게요.
네, bind.
썼어요.
되는 분들 지워주는 거 부탁드려요.
네, 지우고 올게요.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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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오, 겨우 뺐다.
아.
오.
자, 확인.
가만히.
가만히.
해도 저항 다 없죠.
아, 나, 잠깐만. 아, 씨.
네, 저는 없어.
어?
와, 하나도 안 썼어. 왼쪽, 왼쪽. 아, 오른쪽으로 갈게요, 제가 그냥.
저도 저 없어요.
네.
다 깨면 한번
어,
피, 아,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네?
가만히. 다음 거 피하는 거예요.
낚일 뻔했어.
나.
피.
벨받. 어, 아이씨. 아, 왜 죽냐.
아, 저거 지워야겠다.
창고이네.
지우고 올게요.
아, 오늘은 가만히.
가만히.
다음 거 피하는 거예요. 아. 밀지 말고.
리아일 링크 진짜 필수다.
피. 아, 나, 수공.
독이요?
어,
왼쪽.
왼쪽.
더, 왼쪽 도, 왼쪽 도.
왼쪽, 왼쪽.
어우.
아, 오른쪽은 내가 계속
오.
가만히.
지원.
아.
다음 거 피하는 거. 피.
아, 왜 저,
아. 전 이만.
아,
아, 제발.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Bind 언제?
아직, 아, 나도, 아니, 못 봐.
Bind 걸어볼까? Bind 팔
걸어봐요.
어.
초 저항, 팔 초 저항.
피, 피.
프레이 돼요, 프레이 돼요.
이렇게 다음 bind 때 써주세요. 지금.
이렇게 해서 독이요.
왼쪽, 왼쪽.
어, 왼쪽 쪽이요?
극딜 박아도 이거밖에 안 되네.
쓸게요, 파, 쓸게요. 아, 잠깐만, 가만히, 가만히,
오케이, bind.
가만히.
가만히.
이거, 이거, 이거 끝나고.
Bind, bind.
떴어요. 아, 제발.
저 육 데카, 저 한 번도 안 죽었어, 삼 패에서.
지우고 올게요.
나이스.
오, nice. 피?
피, 피, 피.
피, 피, 피.
저 한 번 죽었나? 깰 것 같은데요, 오늘?
나와가 프레이 받기가 너무.
오늘 깨, 오늘 깰 것 같아요.
아, 그, 방, 에, 방심은 no no.
네, 오늘 깰 것 같아. 깨는 거야, 오늘.
방심은 no no. 아직, 아직 있으니까.
계속 집중 계속 해보는 거. 독이요?
어,
도고, 도고, 도고.
또, 오른쪽도, 오른쪽도 nice, nice.
오독, 오독.
아, 무빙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지워주실 분?
피. 아나.
아, 해도 까였다.
나도 해도 깔았어.
어, 유니콘 삼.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다음 거 피하는 거.
도 끝났고.
다음 피하는 건가?
계속 생긴다, 이거.
어, 아, 피하, 피하는 거. 피.
아이고, 한 번에 죽어나세요, 저 지금.
가만히.
가만히.
다음 거 피하는 거예요.
어, 나 잠깐만.
에이. 오 데카 여유 있다, 오늘.
또 왼쪽 독.
어, 더, 더 독이요.
왼독.
왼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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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하기.
아, 아, 저 죄송해요. 저 이거 <laughs> 피하는 길이 없어.
와!
<laughs> 피할 길이 없어.
가만히.
아, 근데 몇 번,
오늘은 깬다, 오늘은 깬다.
Bind 이십이 초 남았어요.
차가 없어서 정말.
피.
피.
피하기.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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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깰 것 같다.
지우고 올게요.
거, 거미줄, 거미줄 제거.
아, 드디어, 아.
독, 독이에요, 오른쪽.
어, 또 오른쪽도 피해요, 피해요.
도고.
피.
오, 겨우 피했다.
아, 이게 왜, 아. 저 아웃이.
어, 아웃이에요.
어, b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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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nd.
Bind 할게요, bind. Bind 걸었어요.
아, 이거, 아직까지.
피.
피.
어, 어, 저, 왼쪽, 왼쪽.
왼, 왼쪽도, 왼쪽도.
네.
가만히. 다음 거 피하는 거.
아, 어, 아, 제발, 제발.
피, 피. 아, 잠깐만.
아,
아, 지우는 것도, 아, 할 수가 없다.
이걸, 이걸. 피할 저기.
도와드릴게요.
오케이.
아싸. 잘 터졌다.
가만히.
프레이 돼요, 저.
피, 피, 피.
아이고. 괜찮아, 다 데카.
오케이, 프리 돼요?
왼쪽.
아, 나 그 bind 그 모르는데. 그 진짜 알아?
나도 몰라.
큰일 났다. 왼쪽. 어?
내가 한번 써볼게. 몇 초지?
네, 저항만 알려줘, 저항.
삼십오 초 남았어.
삼십오 초? 그러면 사 분, 사 분 사십오 초예요?
피하기였나?
다음 거 피하는 거 아니네? 가만히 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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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다음 거 피하는 거예요. 피.
아, 스킬이 진짜.
데카 몇이에요?
이요.
어, 또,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왼쪽. 가만히.
가만히.
아, 진짜.
피.
다, 어, 다음 bind 때 부활하시면 될 것 같아요. Bind 걸게요.
해도 이제 쿨 됐어요.
Bind 걸게요.
아, 잠깐만,
아,
Bind.
잠깐만.
쿨, 쿨 오십 초. 해도 쿨 오십 초. 오케이.
네, 거지면 부활할게요. 아, 못 눌러.
Bind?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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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Bind? 썼어요, 썼어요.
보고.
오케이.
아, 가자. 오늘 가자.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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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뽕님이 죽으시면 안 돼. 뽕님.
가만히. 다음 거 피하는 거예요. 어, 독.
아,
어, 또
오독.
제발,
오른쪽.
오독, 오독, 오독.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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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피.
아.
뽕님 화이팅.
네, 뽕님 화이팅.
가만히. 이데카.
제발. 피하기죠, 이거.
이제 해도 쿨 다 됐어요.
네, 네, 이제 다음 거 피하는 거예요. 피. 아, 잠깐만. 아씨.
아, 공님.
네, 야.
아,
아, 아, 이거 설마 못 깨나? 형 데카 몇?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할, 할 수 있어.
데카 몇?
나, 나 이.
이. 왼독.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다음 거 피하, 피한 거. 피. Nice.
아.
Bind 사, 삼십사 초 남았어요. 삼십 초.
삼십사 초. 이렇게.
이제 삼십 초. 이사칠, bind. 피. 거미줄, 거미줄 관리요.
세 명이라서 계속 지워줘야 돼요.
어, 맞아, 맞아.
지우고 있어요. 아, 콜라
오, 왼쪽, 오른쪽 쪽이요?
구독.
짜증나게 하네.
피, 피.
얘만 대본이.
깨자! 가자, 가자, 가자.
깼다, 깼다, 깼다. 이거 깼다. <laughs> 이거 깼어요.
Bind. 떴어요.
와.
와,
됐다.
떴다!
깼어요?
어,
떴다!
깼어요, 깼어요.
먹어버렸어. 편집 안 껐어.
와.
죄송.
나도, 나도.
나이스.
와, 무기 떴어요. 키네 무기.
피네?
수고하셨어요. 진짜 수고하셨어요.
아, 키네 무기 떴어요.
오. 너 훈장 줘요, 그것도?
훈장도요, 네.
네, 줘요.
훈장주. 그, 고양이 알지?
야, 광 날려, 광 날리자.
아.
아, 아왁 없어.
야, 어, 얼른 광 날려. 아, 씨발.
아, 데카 사 남기고.
아, 나이스다,
아,
이 패 때 한,
진짜.
이 남기고 꼈어, 이
너무
삼 때 한 번도
남기고.
못했다.
아, 씨발. 아, 개새끼. 아, 씨.
아, 진짜 고생했어요. 진짜 <laughs> 드디어 깼네, 이걸.